자, 이번에는 새로 나간 프린트에서 어부 특집 어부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어부 특집에서 어부단가 5수짜리 시조를 볼 거고요. 그 40수짜리 어부사시사를 볼 겁니다. 대장정의
40수요?
네, 40수요.
다 보나요?
네, 다 볼 겁니다.
진짜요?
국제고니까 다 봐야죠. 아, 그 정도 뭐 보는 게 뭐 어차피 배워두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한번 봐도 돼요?
뭘 그래 놀라? 거의 포스트급인데.
와, 알겠습니다.
자, 일단 어부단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부단가의 제목을 한번 보시면, 아니 어부단가 제목이 아니라 그 일수의 맨 처음에 나와 있는 어부를 보시면 우리가 예전부터 이 어부에 대해서는 언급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이 부자가 무슨 부자예요?
부요?
네. 요 정도는 알지 않나요?
아비부?
아비부죠.
네.
그러면 원래 고기를 잡는 직업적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은 사내부를 씁니다. 그래서 아비부를 썼다는 얘기는 직업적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어부가 아니라
물고기를 사랑한 그런 거예요?
고기를 낚으면서 유유자적하게 사는 사람을 의미하는 거죠. 자, 문제 3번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다음 쪽. 보기를 보시면 어부단가에서 강호자연과 정치현실이라는 두 세계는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고 심리적으로도 단절된 것처럼 그려지고 있으며 화자는 그 분열이 쉽게 초극될 수 없음을 노래하고 있다. 작품에서 강호자연은 부패한 세속적 세계와 대립을 이루는 도덕적 영역으로 형상화되었다. 따라서 자연의 청정한 이미지는 두 세계의 대립적 분할을 전제로 한 정치현실과 타협하지 않겠다는 화자의 결의와 관련된 것이라 할 수 있으며 이는 또한 강호의 폐쇄성으로 나타나는데요. 하지만 밑줄, 강호자연의 그 고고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내포되는 화자의 정치의식은 완전히 방관적이지만은 않았음을 간과해서는 안 돼요. 마치 속세를 떠나서 자기만 깨끗하고 유유자적하게 자연 속에 살아가는 내용이 나오다가도 완전히 떨어져 있는 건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게 나옵니다, 이제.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가셔서 1수 보시겠습니다. 이 중에 시름 없으니, 자, 자연 속에서 어부 생활을 하면서 시름이 없는 것, 그게 바로 어부의 생애로다. 생애라는 것은 라이프 스타일 정도로 보시면 돼요. 생활. 일엽편주를, 자, 일엽편주 네모하시고요. 한 조각의 작은, 그러니까 나뭇잎 하나 정도 되는 작은 배를 일엽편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 사람은 소박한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죠. 이력 편주를 만경파에 띄워두고 라고 돼 있어요. 만경파는 동그라미 하겠습니다. 이게 만이랑의 물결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바닥에 넘실넘실 되는 이 모습을 밭에 이랑과 고랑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표현하는 것을 만경파라고 하고요. 그리고 만경파라는 것은 자연을 상징하는 거겠죠. 자, 만경파에 띄워두고 인세를 다 잊었거니. 인세는 다른 말로 하면 뭐겠어요?
인쇄, 속세,
속세니까 세모하시면 되겠습니다. 인세를 다 잊었거니 날 가는 줄을 알겠느냐? 너무너무 좋으니까 시간 지나가는 줄 모르겠다 이런 얘기죠. 설의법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자연이 한가롭고 여유롭고 즐겁다는 내용을 얘기하고 있겠네요. 자, 그럼 이수로 가겠습니다. 굽어보면 천심녹수. 자, 천심녹수 동그라미 하세요. 자, 천심이라는 것은 아주 깊은 거를 말합니다. 녹수는 푸른 물이죠. 자, 요거는 뭐 따로 쓸 건 없어요. 그냥 자연인데 천심녹수 다음에 한자 다음에 사선 하나 더 주세요. 자, 허리를 굽혀서 이렇게 보면은 깊은 푸른 물이 있고요. 자, 뒤를 딱 돌아보니까 만첩청산. 만첩청산도 동그라미 하세요. 그러면 첩첩이 쌓여있는 푸른 산. 그럼 지금 이 첫 번째 초장에서는 대구적인 표현이 사용됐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십장 홍진이. 자, 십장 홍진. 홍진이 뭡니까?
불, 붉은, 와우,
붉은 먼지를 말해요. 그러면 십장 홍진은 그만큼 두텁게, 그러니까 십장이 되게 큰 길이니까. 그래서 잠깐만. 한 장이 3m였나? 아, 헷갈리네요. 하여튼 근데 이게 그 두텁게 끼어 있는 홍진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홍진이라고 하는 것은 붉은 먼지니까 뭘 상징해요?
속세,
속세를 상징하죠. 십장홍진 세모하세요.
십장 홍진이 얼마나 가렸는가? 그러면 속세의 모습이 물과 산으로 가려져 있어요. 강호에 월백하거든. 자, 강호의 월백 동그라미 하시고, 자연의 흰 달이 비치거든 더욱 무심하여라. 욕심이 없고 모든 것을 잊어버린 그런 경지에 들어갔으니까 이 사람은 지금 자연에 몰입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지금 2수까지 봤는데 2수까지 내용은 뭐 정치와 관련된 내용이 전혀 없어요. 다음 청하에 밥을 싸고 사선. 청하에다 동그라미예요. 청하가 뭐니?
연꽃 잎.
예, 그렇죠. 이제 푸른 연꽃 잎을 말합니다. 그래서 벌써 12시. 청하에 밥을 싸고요. 녹류에 고기를 꿰어요. 녹류도 동그라미 하세요. 푸른 버드나무에 고기를 껴요. 소박한 삶이죠? 노적 화총에다가 동그라미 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되겠고요. 노적 화총에 배에 메어두고 일반 청의 미를, 뜻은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됩니다. 이런 맑은 뜻을 어느 분이 알겠는가? 모른다 이겁니다. 그래서 자연의 참된 가치를 모르는 세태를 탄식하고 있는 내용이네요. 자, 사수입니다. 산두, 산 봉우리, 산 꼭대기에 한 운이 일구요. 자, 일고 다음에 또 사선. 자, 사선을 걷다는 얘기는 다 대구적인 표현이라는 거야. 한 운에 동그라미 하세요. 한가로운 구름이란 뜻이죠. 자연을 상징합니다. 다음 수중에 백구가 난대요. 백구 동그라미 하시고, 백구 나오면 무조건 자연과 함께하는 내용이니까 수중이 이제 물 속이라고 해석하시면 안 되고 물 위로 뭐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겠죠. 물 위로 흰 갈매기가 날아간다. 무심하고도 욕심도 없으면서 다정한 것이 이 두 것이로다. 한운 백구 이 두 가지가 무심하고 다정하대요.
일생의 시름을 잊고 밑줄 너를 좇아 놀리라. 그럼 너라고 표현했으니까 의인법이 사용이 되어 있다는 거 사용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자연과 하나가 됐잖아. 그래서 물아일체가 나타나 있다. 그래서 이 어부단가랑 그 다음에 어부사시사, 강호사시사, 강호사시가, 그 다음에 그 윤서도의 만흥, 이런 것들은 다 비슷한 느낌을 주는 그런 시들입니다. 시조입니다. 자, 사수까지는 정치와 관련된 내용은 전혀 나타나 있지 않고요. 자연에 대한 얘기만 해요. 근데 아까 우리 문제 3번 봤었잖아요. 이런 게 이제 또 한번 나와줘야 됩니다. 이제 오수에서. 장안을 돌아봅니다. 장안이 뭐예요?
어, 장안, 서울안?
네. 오, 훌륭합니다. 서울 안은 아니고 그냥 서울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장안은 원래 이제 그 중국의 도시예요. 옛날에 그 수도였던 도시인데, 여기가 어떤 도시 또는 여기서는 수도 이런 걸 상징을 합니다. 그래서 장안을 세모를 하시고, 자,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한양이겠죠. 장안을 돌아보니 북궐이 천리로다. 북궐은 북쪽에 있는 궁궐이니까 이 사람 입장에서 북쪽이니까 한양을 말하는 거예요. 북궐 세모하시고, 자, 북궐이 천리로다. 어주에 누웠은들, 자, 어주 동그라미, 물고기 배에 누웠다 하더라도 잊은 틈이 있겠느냐. 사실은 잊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럼 이런 걸 보면 이제 이게 확실해지는 거죠. 이 사람은 다 잊었다 잊었다 하지만 사실은 속세에 대한 미련이 있었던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이런 미련을 이제 설의법으로 나타냈고요. 나라를 걱정하고 임금을 걱정한다는 점에서 우국지정 또는 연군지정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잊은 적이 없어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없어도 사실 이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는 인재들은 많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내가 뭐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있겠느냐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데, 두어라. 내 시름 아니라 내가 걱정할 거 없어. 왜? 재세연이 없겠느냐. 뜻 나와 있죠? 세상을 구제할 만한 어진 인물 나 말고도 있겠지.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설의법이 사용이 되었어요. 설의법이 두 번 사용이 됐고요. 그래서 나는 결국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자연에 계속 머물겠다. 이런 의지를 다지면서 끝을 냅니다.
그러면 거기 어부단가도 끝났으니까 그 뒤에 이제 문제가 있어요. 있고 또 다른 문제가 있을 거예요. 어부단가랑 관련해서 이제 거기까지 다 풀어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일단은 숙제가 64년 겨울 어부단가까지 나간 거죠.
네.
자, 이제 어부 특집이니까 좀 더 해야 되겠어요.
어부단가면 오수가 풀인가요?
뭐라고요?
어부단가면 오수가 풀인가요?
모사가 풀이라고요?
오수가 풀인가요?
아, 예, 맞아요. 예. 아, 왜 그렇게 표현을 해요, 시조에? 아, 이게 단가요, 그러지.
아,
아유, 달달하네요.
네.
아까 봉봉도
네.
개수를 했잖아요.
음.
이것도 한번 도전해볼래요?
그, 아, 있어요?
배 알갱이 몇 개인지. 있죠. 이거 갈아 만들면 배가 갈려 있어요.
그, 어, distinctive하게 있나요?
디스팅티밥이요? 뭐라고요?
두드러지게 있나요?
아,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아, 생각이 안
아니요.
그러면
뭐 내가 지금 몇 개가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까지 마신 것만 해도 한 최소 한 2,000개는 되는 것 같은데 한번 세볼 수 있습니까? 좀 어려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어부사시사 좀 들어가겠습니다. 자, 어부사시사는 누가 썼어요?
윤선도.
윤선도. 네, 윤선도가 썼기 때문에 뭐 만흥이랑 연결될 가능성도 있고요. 자, 어부사시사의 제목도 보시면 똑같습니다. 아비부자를 썼죠. 그러니까 이것도 고기를 그냥 내가 즐기면서 잡는 거예요. 그리고 사시사니까 뭐에 대한 얘기입니까?
사, 사시?
사시.
계절이죠.
그렇죠. 사계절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어부사시사도 언급 한번 배운 적이 있어요. 기억이 나요?
네.
배운 적은 있는데 그때는 4개인가 밖에 안 봤거든요. 교과서에 4개인가 밖에 없어요.
음.
근데 우린 40수 풀로 갑니다. 자, 벌써면 절망을 하면서 막 뒤를 봐요. 금방 해요.
네.
야, 서울 1924년도 했는데 이걸 못하겠어?
아, 네네.
예.
자, 보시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조는 세 줄이잖아요. 초중, 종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몇 줄이에요?
다섯.
5줄이에요. 근데 5줄 중에서 두 번째랑 네 번째는 뒤로 밀려있죠.
네.
이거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이거?
여음.
여음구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뱉더라 뱉더라와 같이 초장과 중장 사이에 있는 것은 어떤 거라 그랬죠?
네.
네, 다시 할게요. 초장과 중장 사이에 있는 뱉더라 뱉더라 또는 이수에 있는 닫들어라 닫들어라 이런 것들은 뭐를 나타내는 거라고 했었죠? 배가 출항하면서부터 정박하기까지의 과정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아, 아, 네.
그래서 1수는 배를 띄우고요. 2수는 닻을 들어 올리고요. 3수는 돛을 달고요. 4수 이어라 이어라는 뭔지 알아요?
노를 젓는 건가요?
야, 훌륭하구만. 노를 젓는 거죠? 그렇게 이제 5수까지 나와 있고요. 6수에 돛 지어라. 돛을 내리라는 뜻입니다. 7수 배 세우고요. 8수 배를 매야겠죠. 9수 닻을 내리고요. 10수 배를 붙이면서 끝이 납니다. 이거는 출항부터 정박까지 그 과정에 따라서 나타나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네?
아, 이게 봄인가요?
네, 봄이요.
아, 그럼 봄에 출항부터 정오까지고 여름, 아,
그렇죠. 또 여름도 출항에서 정박까지. 그래서 계속 반복돼요. 순환돼서 총 4세트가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앞으로 가세요. 중장과 종장 사이에 있는 것은 어떻게 해석합니까?
지구촌, 지구촌. 뭐 소리 난다는 거?
그렇죠. 무엇을 소리내는 흉내를 낸 거죠?
어, 다칠, 아니, 지구촌, 지구촌?
어?
모르겠어요.
이게 한자로 쓰여있지만 사실 소리를 흉내낸 말이죠. 그러니까 의미는 없어요. 찌끄덕 찌끄덕 어여 차, 요 정도로 해석을 합니다.
아,
그래서 노젓는 소리예요. 자, 노젓는 소리고요. 이게 계속 반복이 돼요. 그래서 여음구 또는 후렴구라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흥겨운 정취를 이제 느끼게 합니다. 그리고 이런 음성상징어가 나왔기 때문에 현장감을 부여하고요. 매번 똑같기 때문에 전체 구조에 통일성을 부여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일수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개에 안개 걷고 뒷매에 해 비친다. 해석할 수 있겠습니까?
앞에 있는 물,
야, 너 공부 좀 했구나.
이거 같이 한 수업 아니에요, 선생님이?
아, 어쨌든요.
아, 안개가 걷히고 뒤에 있는 산에 해가 비친다.
네네네. 이야. 이번에 좀 시험 기대해도 되나요?
네.
20점 올릴 수 있습니까?
네.
좋아요. 자, 일단 대구법이 사용이 됐고요. 그리고 시간적 배경을 짐작해 볼 수 있어요. 이제 안개가 걷히고 해가 비치니까 이제 아침 정도인 것 같습니다. 밤물이 거의 지고 낮물이 밀어온다. 이거 뭡니까?
이게 조수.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밤에 있는 물은 거의 끝나가고 낮에 있는 물이 밀려온다. 뭐 이렇게 해석해도 되겠습니다만 뭐 밀물, 썰물 이렇게도 봐도 돼요. 그러니까 순서대로 썰물, 밀물이죠.
남.
강촌, 네, 강마을, 온갖 고지. 어떻게 해석하죠?
꽃이.
온갖 꽃이, 먼 빛이 더욱 좋다라고 하니까 가까이서 보는 것도 물론 좋겠지만 멀리서 보니까 너무너무 아름답잖아. 그러니까 봄의 그런 계절감이 잘 나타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죠. 네, 어부사시사 1수까지 하고요. 네, 다음 주에 39개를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선생님이 고생이 많았고요.
네.
네. 너도 공공 개수 세느라고 고생 많이 했다.
감사합니다.